중국에도 없고 우리나라에도 없던 내씨는 본래 고려 왕족인 개성왕씨였다고 합니다. 조선이 건국되고 고려 왕족인 왕씨가 멸족을 당하게 되자 왕씨는 살기 위해 임금왕에서 획수를 더해 전씨, 옥씨 등으로 변환해 숨어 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태조는 고려 왕조의 후손이 아니더라도 왕씨는 모두 성을 바꾸거나 어머니의 성을 따르라고 명했습니다. 내씨 후손들의 이야기에 따르면 임진각 나루터에서 검문 포졸이 성이 뭐냐고 묻자 당황한 왕씨는 네? 라고 반문하게 됐고 그렇게 개성내씨가 만들어졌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야사 같은 이야기는 정확한 문헌이 없어 사실 확인할 수 없지만 의령 옥씨 같은 경우는 고려시대 과거 합격자 명단을 통해 왕씨와 옥씨로 성만 바꾼 왕사원의 기록이 남아 유일하게 검증이 되며 나머지도 그렇게 추정합니다. 왕씨의 복권은 태종 시기 왕거로미 사건을 통해 복권된데 공주에 숨어 살던 왕여의 후손을 김여지와 제보하면서 조정이 뒤집혔고 관련자들 60여 명을 압송해왔다고 합니다. 죽여야 한다는 상소가 올라오지만 태종은 시간도 흘렀고 아무 잘못도 없는 왕씨 후손을 이유 없이 죽이는 것은 부당하다며 석방시키고 김여지는 파직되며 사건은 끝이 납니다.